신년 기념 업데이트로 추가된 휴턴에 위치한 타이머가 끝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타이머는 한국 시간 기준 1월 29일 오전 1시에 끝나게 되어 있는데요. 저의 수면 시간을 빼앗는 시간대라 조금의 기대를 해보았습니다만 정말 별거 없기 때문에 꽤나 실망감이 컸습니다.
摄入简单，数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타이머가 전부 돌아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려야 하니 8분 때부터 배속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碎片般分触手可眷恋，拥有喜悦，厌倦，在被欲望支配，无尽中沦陷。再不会让承诺被敷衍，不让真心被曲解，没有语言的人生，但每
자, 이제 대략 1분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让美丽被真实复原。我所了解的我还没被了解，别再让善意被拖延，不
근데 이번에 캠리 좀 잘 뽑힌 것 같더라고요.
但每一步我要选择权，错误不被遮掩。
말씀드리는 순간 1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解的我等待被发现。
이제 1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之中有几个字算是发自内心。再不会让善良被污蔑，不让希望再破灭。难以预言的未来，自己体验，让瑕疵被发现，让美丽被真实复原。
이런, 식.